유월 삼일은 농아인의 날입니다. 숫자 삼이 귀와 닮아 농아인의 날로 지정했다고 하는데요. 동래구의회가 농아인의 날을 맞아 의미 있는 감사패를 받았습니다. 최현광 기자의 보도입니다.
동래구의회가 부산시 농아인협회로부터 감사패를 받았습니다. 이일 연제구청 구민홀에서 열린 제이십칠 회 농아인의 날 행사에서 이들의 알 권리를 보장했다는 감사의 마음이 전달된 겁니다. 동래구의회는 지난 이천십칠 년 부산시 지방의회 가운데 최초로 한국 수어언어 활성화 지원 조례를 제정했습니다. 이후 정례회와 임시회에 수어 통역을 접목하면서 지역 정책 정보에 소외될 수 있는 사회적 약자를 배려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동래구의회는 이렇게 점자 명함을 활성화해 농아인 배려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점자 명함 속에는 단순히 농아인에 대한 배려를 넘어 인식 개선 의지도 담겼습니다. 동래구의회는 앞으로도 사회적 약자를 위한 정책을 개발해 소외받는 이들이 없도록 하겠다는 포부를 밝혔습니다.
제일 중요한 게 우리 국민들의 관심이 꼭 필요합니다. 우리 국민 여러분들께서도 장애인에 대한 인식 개선에 많은 동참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민생과 민의를 가장 가까이서 챙기는 의회가 진정한 생활정치의 가치를 실현하고 있습니다. HCN 뉴스 최현광입니다.